단군 이래 최대 무기 개발 프로젝트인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다. 개발에만 8조 6천억 원이 소요되는 초대형 사업인 만큼 국내외적인 관심도 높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이 개발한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는 시제품이 완성된 상태다. 엔진과 전자장비를 비롯한 구성품들도 조립을 기다리고 있다. 이들 장비는 내년에 모습을 드러낼 시제 1호기에 탑재될 예정이다. 하지만 KF-X의 핵심인 항공무장을 둘러싼 우려는 여전하다. 미국 정부의 의사결정 지연으로 미국제 항공무장 중 상당수가 KF-X의 체계에 통합되지 않고 있다. 무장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KF-X는 훈련기 수준에 불과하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과 운용 주체인 공군 등을 중심으로 다양한 방안이 제시되고 있다. KF-X 무장의 변화 가능성. 현재 카이 주도로 개발이 진행 중인 KF-X의 치명적인 문제는 무장 장착이다. 미국 정부의 비협조로 미국산 정밀유도 폭탄과 영국 MBDA 미티어, 독일 아이리스-T 공대공 미사일 장착만 확정된 상태다. 미국이 태도를 바꾼다고 해도 F-35A에 쓰이는 무장과 큰 차이가 없다. F-35A는 강력한 스텔스 성능과 실시간 네트워크 기능을 갖추고 있다. 미국이 F-35A 개발 당시 AIM-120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별다른 문제 의식 없이 탑재한 것도 절대적인 스텔스 우위 덕분이다. 반면 KF-X는 F-35A보다 스텔스 성능이 뒤떨어진다. 미국처럼 AIM-120을 그대로 탑재하면 스텔스 전투기와의 성능 격차를 좁힐 수 없다. 중국이나 러시아처럼 150km 이상의 거리를 빠르게 날아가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필요한 대목이다. 미국 록히드 마틴이 2020년대 초반을 목표로 AIM-120보다 사거리가 훨씬 긴 AIM-260 신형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하는 이유다. KF-X에 탑재되는 미티어 미사일은 현재 상황에서 이 같은 요구 조건에 부합하는 무기다. 음속의 4배가 넘는 속도로 최대 200km 떨어진 적기를 격추할 수 있다.
미티어 미사일이 KF-X의 공중전 능력을 크게 높일 수 있다는 평가를 받는 이유다. 반면 최신형 AIM-120은 160km를 날아간다. 미국이 AIM-260을 실전 배치하면 AIM-120은 한 세대 이전 무기로 전락한다. 문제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다. 최대 사거리가 25km인 아이리스-T는 최신형 AIM-9보다 사거리가 짧다. 노르웨이 공군 F-16과 태국 공군, 그리펜 등 4세대 전투기에만 쓰이고 있어 4.5세대인 KF-X에는 맞지 않는다는 지적을 받아왔다. F-35 전투기에서 아스람 공대공 미사일이 발사되고 있다. 아이리스-T를 아스람으로 교체하려는 움직임이 제기되는 것도 이와 무관치 않다. 영국 공군이 채택해 타이푼 F-35에 탑재되는 아스람은 아이리스-T보다 35km를 더 멀리 날아간다. 미국 정부가 AIM-9의 체계 통합을 승인하지 않는 상황에서 KF-X 개발을 차질 없이 진행하고 전투력을 높이려면 아스람의 탑재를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다. 여기에 사거리가 500km에 달하는 타우러스를 비롯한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탑재되면 전략적 억제 능력은 더욱 강화된다. 공군이 F-15K에 타우러스를 장착할 때 21개월이 걸렸다. 반면 KF-X에 타우러스를 장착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12개월에 불과하다. 미국 보잉이 만든 F-15K와 달리 KF-X는 국산 전투기인 만큼 체계 통합 절차가 더 수월하기 때문이다. 성능이 검증된 타우러스와 미티어, 아스람 미사일을 갖추면 전투력을 높이면서 KF-X 개발 리스크는 줄일 수 있다. 이와 관련해 국내 기술 축적과 방위산업 육성 차원에서 1차 생산 물량은 타우러스와 미티어, 아스람 미사일을 탑재하되 2차 생산 물량은 국산 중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다. 100% 국내 개발은 리스크가 크다. 개발을 완료해도 감항인증을 받아야 하고 KF-X에 탑재해 성능 시험도 진행해야 한다. 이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지 알 수 없다. 미사일 개발 경험을 갖춘 영국의 미티어 미사일 개발 기간이 25년에 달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우리나라는 그 이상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미사일 형상이나 탄두 등 핵심 기술이 부족한 만큼 타우러스 K2 기술을 응용, KF-X와 FA-50에 탑재하는 방안이 비용 대비 효과가 뛰어나다는 평가다.
KF-X 리스크 완화를 위해서라도 KF-X 초기 생산분은 외국 무장을 탑재하고 장기적 관점에서 해외 업체와의 협력을 통한 국산 무장 개발을 고려하는 것이 적절한 이유다. 지난해 10월 개최된 서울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를 찾은 관람객들이 한국형 전투기 모형을 보고 있다. 리스크 감소 전략 고민해야. KF-X를 성공적으로 개발해 실전 배치하기까지는 많은 리스크가 남아있다. 실시간 네트워크를 중시하는 현대 전장 환경은 전투기를 기계가 아닌 전자제품의 성격이 강한 장비로 탈바꿈하도록 요구한다. 그만큼 개발 과정에서 리스크가 크다. KF-X 개발 및 운용 과정에서 발생할 리스크는 체계 통합과 기체 개발을 맡고 있는 카이에 집중되어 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도네시아가 기술진을 한국에서 철수하고 개발 분담금도 제대로 내지 않는 상황은 카이의 부담을 가중시킨다. 리스크 감소 또는 분산 전략이 필요한 대목이다. 프랑스 해군항공대 소속 라팔 전투기가 미 해군 핵항모에 착함하고 있다. 일각에서는 리스크 감소 기득권 포기라고 인식하기도 한다. 하지만 항공우주산업 선진국들은 체계 통합업체와 구성품 제작사들이 리스크를 분담한다. 프랑스 라팔 전투기는 개발사인 다쏘 항공을 중심으로 전자장비 및 레이더 제작사인 탈레스, M88 엔진을 만드는 스네크마 등이 참여한 라팔 인터내셔널이 판매와 수출을 담당한다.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도 에어버스를 중심으로 롤스로이스, MTU, 알레니아 등이 모여 유로파이터 유한회사를 만들어 생산과 판매 등을 담당한다. 전투기를 매개로 다수의 유럽 업체가 지분을 보유한 채 개발과 생산, 판매에 참여하면서 수익 창출을 위해 리스크를 분담하면서 판매를 촉진하는 효과를 얻었다. 독일과 영국, 프랑스 등 유럽 각국 정부도 직간접적으로 자국 방산업체에 대한 지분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다. 정부도 리스크 분담에 참여하는 셈이다. KF-X도 마찬가지다. 100km 떨어진 곳에 있는 적을 공격하는 능력을 갖춘 전투기 개발은 국내에서 처음 진행되는 것이다. 전투기 개발 경험이 없는 중견기업인 카이로서는 부담이 크다. 한국형 전투기에 탑재될 F414 엔진이 지난해 10월 개최된 서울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에서 한화 부스 앞에 전시되어 있다. 실제 비행시험에서 발생할 다양한 문제점을 신속하게 해결하고 판매 증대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등 KF-X의 구성품을 납품하는 국내외 방산업체를 모아 KF-X 인터내셔널을 만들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다.
정부도 카이 지분을 갖고 있으므로 카이를 통해 간접 참여할 수 있다. 이는 KF-X의 신뢰를 갖지 못하는 잠재적 구매국들의 불신을 낮추는 효과도 있다. 현재 KF-X 개발은 되돌릴 수 없는 단계까지 진입한 상태다. 공군 전투력을 강화하면서 항공우주산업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려면 첨단 항공무장 장착과 리스크 감소 전략이 필수다. 공군과 카이 등 방산업계의 움직임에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다. 국산 전투기 개발 야심 잇따른 악재로 좌초하나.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 중인 한국형 전투기 상승도 2021년 시제기가 나올 예정이다. 카이 제공. 국산 전투기, 국방 분야에서 이 단어만큼 달콤한 말은 찾아보기 힘들다. 현대 전쟁의 승패가 하늘을 장악할 수 있는 힘이 있는가에 달려있는 만큼 첨단 전투기를 확보하는 것은 각국 군대의 핵심 과제다. 그 중에서도 전투기를 자체적으로 만들어 운용하는 것은 국방 분야의 로망으로 꼽힌다. 자주국방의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무기인데다 첨단 기술 축적과 항공우주산업 생태계 구축 등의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막대한 개발비와 생산비용, 기술적 장벽 등으로 전투기 개발 능력을 보유한 국가는 시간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 우리나라도 인도네시아와 함께 2026년까지 한국형 전투기를 공동 개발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연구 개발에 한창이다. 하지만 개발비 분담과 기술 이전 규모를 둘러싼 인도네시아와의 재협상, 무장 장착 준비 지연 등 악재가 겹치면서 당초 개발 계획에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다. 3년간 허송세월한 미국제 무장 통합. 현재 KF-X 개발 과정에서 핵심은 무장 통합이다. 항공무장은 대부분 미국이나 이스라엘 등 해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항공기와 무장 통합에 필요한 기술 자료를 외국에서 획득하는 것이 중요하다. 문제는 미국제 무장 장착 관련 기술 자료 이전이 3년 전부터 난항을 겪었다는 데 있다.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최재성 의원이 9일 방위사업청 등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2015년 12월 한미 정부는 안보협력위원회를 열어 미국제 무장기술자료 수출 문제를 논의했다. 이 회의에서 미국 측은 KF-X 시제기가 없어 미국제 무장기술자료 수출 승인 검토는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한미 양측은 2016년 3월 실무회의를 갖고 미국 측이 크기나 무게 등이 포함된 물리적 기술자료, 무장 항공기 통합 관련 정보가 담긴 기능적 기술자료, 시험용 탄과 지원장비 등을 단계적으로 제공하는 방안을 논의했다.
우리 정부는 같은 해 7월과 2017년 1에서 2월 한미 방산기술 전략협력체와 SCC 등을 통해 KF-X 무장통합에 대한 미국 측의 협조를 거듭 요청, 2016년 11월에서 2017년 12월에 걸쳐 미국제 무장의 물리적 기술 자료에 대한 미국 정부 수출 승인 절차를 완료했다. 하지만 미국 국방부 안보협력국은 지난 2월 우리 측에 서한을 보내 KF-X 시제기가 없어 기능적 기술 자료 수출 승인을 불가하다며 다만 한국 측이 상세 설계 기준 설정 시 제공 가능한 기술 자료의 수출 승인을 검토하는 것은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KF-X 개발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상세 설계에 들어간 시점은 지난 7월. 사실상 거부였다. 한미 양측은 지난 5에서 7월 방산기술협력위원회 한미통합국방협의체 SCC를 잇따라 열어 KF-X 상세 설계 기준에 준해 기술 자료를 확보하는 방안을 논의했으나 결론을 내리지 못했다. 결국 지난 8월 한미 정부와 방산업체 등이 참여한 실무회의에서 KF-X 상세 설계에 필요한 기술 자료를 선별, 미국 정부 보증에 의한 대외군사 판매 방식 대신 상업 구매로 우선 추진키로 합의했다. 상업 구매 방식을 택해도 미국 정부의 승인 등 관련 절차가 필요한 만큼 실제 기술 자료 획득에는 시간이 걸린다. 방사청은 독일제 아이리스-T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영국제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체계 통합으로 개발 일정을 맞춘다는 입장이나 2021년 출고될 KF-X 시제 1호기에 미국제 무장 통합이 완전히 가능할지는 미지수다. 2026년까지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등 국산 전자장비와 미국제, 유럽제, 국산 무장을 통합하는데 주어진 시간은 5년. 사소한 결함이라도 발생하면 전체 개발 일정에 차질이 우려된다. 미국제 무장 통합 문제에 대해 미국 측의 입장은 일관됐다. KF-X 시제기가 있어야 기술자료 제공이 가능하다는 것이었다. 방위사업청도 이 문제를 알고 있었다. 하지만 약 3년간 미국 측과의 소득 없는 협상에 매달리면서 미국제 무장을 안정적으로 통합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허비했다는 지적이 나온다.